베일을 대신해 경기장에 들어서야 하던 손흥민은 교체 선수를 착각했는지 하이파이브를 하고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고 손흥민은 양손을 모은 채 공손하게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심판에 의해 교체 대상이 베일이었던 걸 확인한 손흥민은 깜짝 놀라며 경기장으로 들어갑니다. 흔치 않은 실수에 너털 웃음을 터뜨린 그의 얼굴은 프로 경기에서 보기 힘든 찐웃음이었습니다. 경기장에서 보이는 그의 웃음은 경험으로 쌓인 노련미가 아니라 선천적인 감정입니다. 고등학교 축구부 시절에도 그는 경기 중 웃음을 자주 보였습니다. 초, 중학교 축구부를 건너뛴 그에게 고교 무대는 좋아하는 축구를 비로소 팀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상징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어쩌면 기초를 다진 초, 중학교 시간은 손흥민에게 축구에 대한 배고픔이 극대화되는 멈춰있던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함부르크 시절 독일을 방문한 아버지에게 손흥민은 게임 속 자신의 능력치가 호날두보다 높다며 아이처럼 자랑합니다. 집 정리하는 부모님 앞에서 한가하게 누워 게임을 하는 10대 아이가 그만하고 공부해라는 호통을 듣는 장면을 우리는 드라마에서 쉽게 목격합니다. 하지만 손웅정 씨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긴 하루 중 잠깐의 휴식 시간이라는 것을요. 그마저도 축구 게임을 하는 아들에게 그만하고 공이나 차라고 아버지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겼어. 끝났어?
이겼다고 자랑하는 어린 아들에게 그제서야 매서운 눈으로 끝났어? 라고 되묻는 모습은 영락없는 우리들이 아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치열하고 절실하게 올라가는 유형이 있다면 손흥민은 좋아하는 축구를 한다는 행복감으로 경기장에 들어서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최근 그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경기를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시간이 이렇게 지속된 것은 아마도 그의 현역 기간 내 처음입니다. 지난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손웅정 씨가 이제는 많은 것을 이룬 아들에게 엄격함보다는 그저 자상한 아빠이고 오직 즐겁게 축구를 하란 바람을 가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
Father used to be, the expectation of my dad is just like really now strict, oh, like really hard father. But now it's getting softer, and yeah, he just say, yeah, look, so yeah, I think you've been playing football since when you were a kid, so just think about where you started, so now you're here. You should just enjoy, you should smile, never forget your smile.
부상으로 이른 은퇴를 결정한 아버지는 아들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좋아하는 축구에 대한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사랑을 알고 있고 축구가 끝난 아들의 삶은 아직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부상 없이 오래오래 경기에 나서는 것, 그것이 아버지의 유일한 바람이었습니다. 아들의 소속팀에 그 어떤 발언도 하지 않는 손웅정 씨가 손흥민의 거취에 강력하게 개입했던 시기는 바로 출전하지 못하는 대표팀에 호출될 때와 손까지 부들부들 떨며 강하게 단장을 설득했던 레버쿠젠 때입니다. 대표팀과 관련된 발언을 했을 때 언론의 질타를 예상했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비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레버쿠젠의 마지막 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팀의 손흥민 활용에 개입하였습니다. 당시 로저 슈미트 감독은 수비 위주의 축구를 점차 강화했고 공격의 핵 손흥민에게도 수비 가담을 자주 요구했습니다. 또 공격 시에 손흥민보다 오른쪽에 카림 벨라라비를 더 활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손웅정 씨의 인터뷰는 당시의 안타까움이 담겨 있습니다. 자국 선수를 일부러 키우려고 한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벨라라비나 전방 슈테판 키슬링에게 뻥 차고 공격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다. 아버지는 다른 건 몰라도 아들의 출장, 경기에 대한 만족감과 관련된 부분에선 참지 않았고 독일어를 몰라 말도 통하지 않는 단장에 빌다시피 부탁하며 결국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손흥민의 EPL 선택의 이유는 다시 손웅정 씨의 인터뷰로 분명하게 전해집니다. 핵심은 바로 공격적인 경기 운영입니다. 슈미트 감독의 수비 운영이 싫어서 그는 계약 기간을 3년 남기고 포체티노의 토트넘을 선택했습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토트넘은 당시 레버쿠젠처럼 수비적인 축구를 하고 당시 벨라라비의 존재처럼 손흥민이 팀 공격의 주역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직 웃으며 축구하길 바란 아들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토트넘에서 뛰는 동안 손웅정 씨는 단 한 번도 팀의 운영, 아들의 이적과 관련된 발언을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레버쿠젠 때의 상황은 정확히 지금 손웅정 씨의 심정과 앞으로의 계획을 유추할 수 있게 합니다. 손흥민의 아버지도 팬들도 가장 바라는 것은 언제나처럼 웃으면서 경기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쏘니가 웃으며 세레머니 하는 모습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